어, 왜?
아, 신문 봤어?
어?
어떻게 찾아냈지 난 떨려. 완벽하게 끝낸 줄 알았어. 내 안경을 두고 온 걸까? 왜 안경이 안 보일까? 내 주머니에 있었어. 근데 없어.
그래, 경찰이 시체를 찾았어. 그게 다야. 어떻게 알아봐? 애 얼굴이 완전히 녹았는데. 며칠 더 기다려보자. 너무 걱정하지 마. 결국 조용히 끝날 거야. 아무 단서도 없어.
며칠 더 기다리라고 견딜 자신이 없어. 지금 자수한다면
곧 바로 목을 매달걸. 헛소리 집어쳐. 걱정 마라, 우린 괜찮아.
내 안경은
시발 안경은 좀 잊어. 좆같은 전화도 끊어.
어젯밤 끔찍한 사체를 발견한 데 이어 손발이 절단된 그 소년의 부모가 누군지 밝혀졌습니다. 이 도시 시청 고위 간부의 아들로
누구 아들인지 밝혀졌어. 그 자식 등에 있는 점을 확인해봤더니 왜 뒤집어보지 않았어?
난 다 잊었어. 됐어? 그 많은 돈을 날려버리다니. 협박 편지 계획은 실패야. 오늘 밤 공원에 가지마. 형사들이 감시할 거야.
네가 실패할 줄 난 알았어.
뭐?
두고 온 게 분명해. 내 안경 차 안에선 확실히 있었어.
난 완벽하게 계획했어. 제발 날 믿어 진정해.
모르겠어 어디에 있는지.
며칠 더 기다려보자. 아무 단서는 없어. 조바심 낼 필요 없어. 찾을 방법은 없어. 내 말 들어 자기. 나를 믿어.
내 안경은
시발 안경 얘긴 그만해. 좆같은 전화도 끊어.
또한 경찰은 현장 근처에서 발견된 안경이 소년을 살해한 희대의 살인마들에 대한 실마리를 제공해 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. 다음 소식입니다.
신문에 났어. 안경을 찾았대. 이건 정말 불길한 징조야. 한 페이지나 기사가 났어. 사진도 여러 장 실렸어. 안경 좀 봐, 내 거랑 똑같아.
안경 하나 찾은 거야. 살인 도구는 없어.
그래, 하지만 우리도 찾아낼 거야.
우리라고? 아니, 너. 뭐? 며칠 더 기다려보자. 잠잠해질 때까지. 모르는 척 얌전히 기다려. 흥분하지 마.
두고 온 게 분명해.
며칠 더 기다려보자.
내 안경 수천 개라도 이건 내 거야.
잠잠해질 때까지 팀을 위해선 하나를 희생시켜야만 해.
정말 기억이 나질 않아.
기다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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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다려.
어디에다 두었는지. 등골을 타고 소름이 돋아. 사건의 목격자를 찾는다.
아니야.
진흙에 발자국을 남겼어.
씨발 아니야.
어딘가 피가 묻어 있다면
조심했어 우린.
분명히 큰 실수했을 거야.
며칠 더 기다려보자.
그게 단서가 될 거야.
잠잠해질 때까지 마음을 단단히 먹어.
그 다음 차례는 차가운 밤.
덫에 걸리지 않게. 이 상황이 이해가 안 가니.
난 정확히 이해하고 있어. 경찰이 안경 찾았어. 이제 곧 날 찾겠지.
진정해 진정해 진정해.
어떡하지? 진정해, 진정해.
넌 괜찮을 거야. 경찰이 차가운 얼굴로 널 쳐다볼 때 무슨 말을 해야 하는지 정확히 알려줄게. 생각나요 그날 밤.
그날 밤
차를 몰고 외출했죠.
차를 몰고
술집 들러 한잔하고 예쁜 여자 꼬셨어요.
한잔하고 예쁜 여자를 꼬셨어요.
계속 생각해.
계속 생각해.
좀 더 자세히.
좀 더 자세히.
분홍색 가루.
분홍색 가루 매니큐어도.
그렇지. 계속 생각해.
생각을 해.
생각을 해. 생각을 해.
하지만 경찰은 그 여자가 누군지 알고 싶어 할 거야.
알았어. 그럼 이렇게 해보자. 그렇지만 그 얼굴은 생각 안 나요.
하지만 그 얼굴은 이름도 난 몰라요.
이름도 무슨 일이 생겼나요?
일이 생겼나요?
그런 여자는 많잖아요.
잘 모르겠어.
계속 생각해. 넌 당당하게 보여야만 돼.
숨기는 게 없는 거야. 아무 일 없을 거야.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, 경찰이 너한테 이렇게 물을지 몰라. 단둘이 만났었나?
단둘이 만났어요.
거짓말은 소용없어.
전 거짓말은 안 해요. 그 여자가 전부예요.
알리바인 그 여자뿐. 그건 증거로 사용 못해. 사실을 밝히기엔 부족해. 계속 생각해.
그날 기억나요.
계속 생각해.
이름 잘 몰라요.
계속 생각해.
단둘이었죠. 계속 생각,
계속 생각해.
생각 중이죠. 내가, 내가 이걸 잘 해낼 수 있을까?
물론 니체의 말을 기억해봐. 넌 가장 우월한 인간이야.
나랑 같이 있어줘.
난 이 일에 엮이면 안 돼. 괜찮을 거야. 자기 잘 해낼 수 있어. 일이 다 끝나면 공원에서 만나.
그날 기억나요. 이름 잘 몰라요. 단둘이었죠. 생각 중이죠. 생각 중이죠.